아이고 잘했어.
Let's play. Let's play. Let's play. Let's play.
꾸릉아. 아침부터 출근하다가 인생 네 컷을 찍었지 뭐야. 야, 그거 먹으면 어떡해. 날씨가 너무 좋다, 그치? 응. 가자. 오, 빨라. 오, 람보르기니인데. 어이야, 아, 힘들어. 오케이. 오늘은 또 어디서 입에 마스크를 물어가지고 지금, 어? 추격전을 주세요. 주세요. 일로와, 일로 와봐. 일로와. 일로와. 신났어, 이렇게. 어? 표정이 신난 표정이야. 응? 야. 에. 내 손 사냥. <laughs> 귀여워. 팔 잡는다, 팔 잡는다, 팔 잡는다. 팔 잡는다, 팔 잡는다, 팔 잡는다, 팔 잡는다. 오, 현란한데. 팔 잡아, 팔 잡아, 팔 잡아. 팔 잡는다. 떨어졌죠? 팔 잡는다, 팔 잡는다, 팔 잡는다. 더운가 봐요. <laughs> 웃고 있는 것 봐. 귀여워. 그거 시원해? 신발장?
잘생겼네. 아우 씨. 이번엔 또 이상한 머리끈을 입에 물고 있습니다. 또 아우 씨. 새끼야. 에? 주세요. 주세요. 어우. 어우 씨. 어우. 야. 어머. 놀자, 일로 와봐. 산책을 30분 하고 와서. 아우, 야.
야, 너 뭐해? 벌레 먹는 거 아니지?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재밌나 그냥? 뭐 해라 너. 에. 흙 냄새가 좋은가 그냥 진짜. 아, 흙 다 묻네 온몸에 진짜 이 새끼. 야. 아, 나 씨. <laughs> 호박죽. 호박죽 미쳤네. 아, 얼굴 흙. 아,
와, 오늘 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 진짜 왜 이렇게 사람이 많냐? 꾸릉아 가자. 우리는 갈 길을 가자. 우리 갈 길을. 고맙다. 뭐 이렇게 힘들어 맨날. 어? 뭐가 이렇게 맨날 힘들어요? 꾸릉씨. 어이구. 덥긴 해. 더워서 그러지. 대답을 해 임마. 주세요. 오늘은 또 입에 나무젓가락을 물었네요. 아무것도 다행히 묻진 않았고요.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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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뛰네 이거. 주세요. 아, 놔. 놔. 이따가 줄게. 응? 이따가 줄게. 일단 저기 강아지들하고 인사하고. 응? 어이.
어이, 어이, 놔. 와, 진짜. 아저씨 공손 빡세게 하시네. 아. <clears throat> 오늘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꾸릉이 간식 좀 사주려고 왔는데 뭐가 호박이고 뭐가 밤인지 모르겠네. 좀 섞을까? 아씨, 시켜, 시켜. 오, 좋은데? 아, 뜨거. 뒤집어 줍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말리면 되고. <coughs> 에이. 알았어, 알았어. 에이, 환장을 하네. 기다려. 꾸릉아, 기다려. 잠깐만, 앉아. 앉아. 손. 에이씨. 기다려 할 수 있을까, 이거. 기다려. 기다려. 에이씨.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먹어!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어때? 꾸덕해, 꾸덕해, 꾸덕해? 잘 먹네. 어때? 말랭이 어때? 어때?
아이 깜짝이야 임마. 아이, 진정 진정. 앉아. 꾸릉이 앉아. 응. 꾸릉 앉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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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좀 아껴 먹어. 야, 씨, 양말 이거 언제 뜯어놨냐? 나 몰랐네. 나갔다 왔는데도. 그 왜 할, 아이씨. 아, 나, 씨. 언제 물어 뜯었어? 에이씨. 비 온 뒤에 나오니까 좋지. 완전 풀도 이슬이 엄청 맺혀있다 지금. 아이, 어이. 비 온 뒤에 이제 냄새 많이 나지. 자연의 냄새다 임마. 완전 새 지저귀 듣고 난리 났다 그냥. 아유, 꼬리가 덜 말렸네. 왜 이렇게 두꺼워? 두꺼워서 그런가? 무겁니? 두껍냐? 뭐야 뭐야. 저 비둘기 있다. 비둘기 잡으러 가자. 저 비둘기. 목표물을 포착해라. 가자 가자. 일로 일로. 거긴 이미 갔고. 저기 비둘기. 여기 저러고 다녀? 꾸릉아, 꾸릉. 아랫니가 빠졌다는 소식을 듣고 왔습니다. 꾸릉씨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언제 빠졌어? 어디로 갔어? 먹은 거야? 야, 앞니빨이 지금 달랑거린다. 빠질라고? 지금 달랑달랑거려 저거. 아, 와. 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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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빠졌냐? 없네. 위에 하나 빠졌네 진짜. 으이씨. 어디 갔어? 먹었어? 바닥에 한번 쳐다볼까?
아니, 너 왜 이렇게 살쪘냐? 아니, 이 자태 뭐야? <laughs> 아니, 어떻게. 야, 왜 이렇게 통통해졌어? 아니, 뭔데 이거.
아, 새끼야. 아유, 야, 야. 왜 그래? 아이씨. 와, 살 잡힌 것 봐, 씨. 야.